초아선생님, 아내와 말싸움 중에 격해지다 보니 가벼운 몸싸움을 하다가 격분한 와이프가 저희 집 식구들을 모두 다 또라이라고 부모님과 제 형제들을 비하하는 말에 흥분해서 큰 소리도 치고 가재도구를 박살내니 갑자기 부엌에 가서 식칼을 가져와서 너 죽고 나 죽자라며 흉기 난동을 부리는 겁니다. 너무 화나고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 정신 차리라고 아내의 따귀를 때리고 칼을, 이런 와이프와 살아야 할지 어떻게 풀어야 할지 답을 찾고 싶습니다.
이거 마누라 잘못했다고 생각하죠. 부인이 잘못한 건 내가 볼 때 한 40%, 그대가 잘못한 건 한 60%입니다. 역경 이런 말이 있습니다. 부인하고 살아갈 때 제일 좋은 것은 상생하라 그랬거든요. 그 상생이 뭐냐면 아침에 일어나거나 저녁에 잘 때까지 틈만 있으면 부인을 칭찬하는 거예요. 아, 여보, 오늘 뭐 재밌는 일이 있었어. 오늘 부인 얼굴이 참 좋아 보여. 그 옷이 참 잘 어울리는데 어쨌든 편안하게 하루를 지내도록 하세요. 좋은 이야기 얼마든지 있거든요. 오늘 아침 먹고 난 뒤에 별로 맛이 없는 반찬이라도 당신 요새 음식 솜씨가 굉장히 늘었어. 내 입에 딱 맞고 좋아. 나도 조금씩 이렇게 요리하는 걸 배워서 당신한테 해주고 싶어. 하여튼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하시라고 해요. 그게 제일 수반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자분이 결혼해 와서 뭐 시집 식구도 있고 형제간들도 있는 속에 그 속에 생존 살아가려고 하면 무지하게 힘듭니다. 근데 이렇게 강골인 여자분들은 정말 정말 힘들거든요. 그런데다가 남편이란 사람은 한 번도 칭찬하거나 위로해 주는 말은 없고 그저 삼시세끼 밥 해줘야 되고 아침 먹고 나면 점심 해줘야 되고 점심 먹고 나면 저녁 해줘야 되고 이 삼식이를 데리고 부인이 살아가는 모습을 생각해 봤습니다. 그리고 부인한테 처음부터 좋은 말을 하면 행동이 좋아져요. 말은 행동을 수반하는 법이거든요. 그래서 부인하고의 관계도 좋아지고 그 위로의 말에 아주 힘을 얻어서 식구들한테 잘해줄 수도 있고 한데 아마 이렇게 됐을 때는 부인을 화나게 했을 거예요. 그러니까 당신 식구들은 전부 또라이야 하는 소리를 부인이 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막 화가 나서 그대께서는 막 아주 비싼 물건은 못 부수고 이제 별 필요 없는 가재도구는 막 박살을 내고 소리를 내고 이랬겠죠. 그러니까 여자는 뭐 도대체 못 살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막 그 부엌칼을 가지고 날 찔러 죽이라고 하고 막 이랬을 겁니다. 이거 고치는 거예요.
그러면 헤어지고 다시 장가갈 겁니까? 또 그런 환경이 아주, 아주 호사스러운 환경도 아닌데 누가 시집을 올라 할 겁니까? 이 부인을 잘 다스려서 데리고 살아야 되겠죠. 데리고 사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좋은 말 하라. 그게 상생입니다. 힘들거든 도와주라. 그리고 여유를 주도록 해라. 그리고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부인과 같이 살아가도록 해라. 마음속으로 감사해야 아무 소용없습니다. 부인 앞에 말로 표현을 해야 됩니다. 참 당신 내한테 시집와서 고생이 많았어. 나 뒤에 잘 되면 틀림없이 당신 그 은혜를 갚겠소. 지금 좀 힘들더라도 우리 참 잘 건너가 봅시다. 뭐 이런 이야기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렇게 타협적인 분은 뭐 그냥 감동합니다. 눈물도 흘리고. 그러고 요즘은요, 우리가 어린 젊었을 시절에는 친구들을 집에 잘 데리고 왔어요. 그래서 저녁 해내라 합니다. 술상 차리라 했어요. 술 한잔 먹고. 그럼 마누라는 사람 집에 있는 거 전부 볶고 찢고 해서 술상을 봐줬다고요. 요즘은요, 어림도 없습니다. 친구 집에 밥 먹을 시간, 식사 시간에 찾아가지 않는 게 예의라 하거든요. 그러고 자기 친구도 잘 집에 초대를 안 합니다. 왜냐하면 귀찮으니까 밥 해주고 하는 게. 그렇게 귀찮은 걸 부인이 남편한테는 해주고 시집 식구에게는 한단 말이에요. 그거 고맙게 얘기해야 됩니다. 그 고마움을 말로서 표현하십시오. 그러면 가정이 화합스러워집니다. 여보 참 당신 이뻐 하면 별로 이쁘지 않는 얼굴 자꾸 이쁘다 하면 이쁘게 보여요. 그럼 육체적인 교감도 생기고 사랑도 생기는 거예요. 아이, 저 여자 저건 말이야. 반찬도 잘 못하면서 막 온몸에서 어떻게 김치 국물 냄새나 나고 막 귀찮아. 이리 되면 문제가 아주 싸나워지는 것이거든요. 여자에게 사랑을 주어야만이 달콤한 인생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. 그 말을 잘 인식해서 지금부터 실천에 옮기도록 하십시오. 만일 당신이 부인하고 헤어지고 다른 여자하고 장가갈 것 같으면 이럴 필요 없어요. 더 후다닥 거려도 좋습니다. 근데 그 뒤에 오는 후유증은 생각해 보시고 해 보시도록 하십시오.